이렇게 보내.
왕 선생님 저 있잖아요. 저 이번에 진짜 완전 고급 수업 해주세요. 대학원 수업 느낌이에요. 너희 지금 내 템포 따라올 수 있어? 이런 느낌으로 있잖아요.
아니죠.
아니,
상호 씨.
<laughs>
아, 예.
지금 그 전에 알려준 것부터 좀 하고 나서 다음 스텝을 밟아야 되는데
아,
맞긴 하죠.
한 단계 한 단계 해야죠. 한 단계 한 단계.
알겠습니다. 그거 그 고치김이 고칠게요. 그럼 바로 다음 거 스텝으로.
저 스승님, 아니 혹시 뭐 보고 싶은 거 있나요, 형님들?
그러니까요.
이거? 왜냐면은 또 우리 맨날 막 판테온, 자르반 이런 거만 하면 또 별로일 수도 있어. 이게 혹시 칼챔 되시나요?
맞아.
칼챔.
괜.
어, 재밌겠다. 아, 케리아는 찐 맞대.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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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친하세요 많이?
우와, 개간지네.
아, 뭐 많이까지 그래서 그 저 같이도 있었고 그
네. 어.
야,
연습생 때 뭐 그냥 그 티원이랑 이제 자주 보니까.
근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티원 향후예요.
어?
어?
향후도 티원 크리에이터잖아, 그거잖아.
어, 그러네. 어, 저, 저 티원 파트너스인데.
어, 파트너.
어, 어, 티원.
어.
티원 출신 저도.
어, 우리 티원 삼 인방이네요. 그러면 거의.
그렇죠. <laughs> 티원 삼인방이죠.
어허이.
어, 리신도 위에서 아래인가요, 이거?
리신도 위에서 아래겠죠? 레이스 안 치고 있으니까.
어, 안 보니까.
근데 웬만하면 좀 피해 다녀야 돼, 초반에. 이거 카직스로.
아, 네, 뭐 잘, 잘 싸우면 이겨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잘 싸우면 이겨요.
잘 싸우면, 아, 잘 싸우면 또 이겨요.
잘.
어, 카직스도 그냥 큐 이 렙을 주시는구나.
어, 그죠. jungling 할 때 이는 도움이 안 되니까.
어,
이럴 때 웬만하면 두꺼비 먼저. 여기는
음, 제니 이제 이쁘게 뜨니까.
거의 무조건. 근데 요즘 오캠하고 그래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던데요?
거의 무조건.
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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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오케이 막 어디로 들어?
저 엘씨케이에서도 많이, 엘씨케이에도 나왔어.
아, 아 여기서 교전 보려고
예.
한 번 나왔어, 한 번 나왔어.
블루에서 블루라.
사 캠도 하고 오 캠도 하고 들어와요.
아, 블루를 안 치니까
응.
뭐 상황 별로.
여기 심해가지고.
bottom이 싸우니까
빨리 먹고 가, 아, 가주면서.
어, 빨리 먹고.
이야, 이거는 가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쩔수죠.
어, 빠른 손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면 이제 채팅창에서 정글 차이가 나와요. 우리가 하면은 이거 무시하는 거죠, 그냥.
어, 어! 형도?
쩔수죠.
어.
그거는 방송인이라 쩔수야.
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아, 아,
아, 뭐 감내해야죠.
아, 이제 아,
예.
감내, 아, 이럴 때 감내해야 되는군요.
감내해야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아, 돈
예, 확인하고.
그래서
버니까.
돈 버니까.
이때 마인드가 급해져. 뭔지 알지? 형도 급해지지?
아, 존나 급해져.
아, 나 빨리 뭔가 보여줘야겠다. 이런, 이런다니까.
솔직히 그냥 쩔수로 한 다음에 나 그냥 이거 투바에게 먹으면 나쁘지 않은데 개급해지긴 하지 이게.
어.
아, 항상 돈이랑 연관을 시켜야겠다 이게 마인드적으로.
제가 끝까지 따라오면서 하나?
돈 버니까.
어, 다행이다.
아,
와.
아,
어, 근데 리신이 여기 턴 써주면 좋아.
어, 어, 근데 잠깐만.
이러면, 오, 그래도, 야, 레오나 왔어.
레오나 여기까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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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오면? 이가?
음, 음.
어, 쟤도 의식 하나보다 레오나 없는 거.
뭐 안
야, 야, 수준 봐라, 여기?
아, 고수들의 어, 수준 보소.
오!
이러면 이제 내가 이제 에, 두 바퀴 해야지.
두 바퀴 돌려야 되는 거예요?
음.
이러면은 리신이 자기 캠프 안 돌고 나 저는 돌고 있으니까 제가 이득이죠.
어.
아, 이런 클래스 게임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난 그런 느낌이야. 아, 저 비방으로 하면 찍을 것 같아.
오. 아, 첼은 못 찍어. 죽어도 못 찍어요.
아, 그래?
첼은.
진짜?
예.
뭐 한 달 내내 해도 비방으로?
예.
진짜?
어, 뭐야, 이거 사라졌어?
뭐요?
여기 와드 하면 보이는 거?
나중, 나중에 있지 않나?
아, 그거 이건 나중에 아니에요?
어, 그래요?
어?
이거는 좀 나중.
어?
어.
나중에.
어? 어?
어, 그래요?
아, 일 차 깨지면 삼 용부터 뭐 그쯤이라는데 사람들이.
어.
이 용 먹고 난 뒤에. 와!
와, 세다.
딜, 딜보수 왜 이렇게 세요?
어?
어, 잘못 찍긴 했는데.
어, 근데 오히려 이래서 잡겠는데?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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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오히려 이득! 끝까지? 어, 아, 까비!
와, 이게?
아깝다. 저게 안 죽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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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저기 안 죽네, 근데? 아, 힐 써서 그런가 보다.
오, 그러니까 점프 뛰고 때는 그, 이 뭐가?
차템을, 음...
나도 카직스 템이 좀 궁금했어.
아니, 그검 가긴 하던데, 뭔가, 이렇게 저는 그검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바뀌어가지고, 뭔가 별로 취향이 아니야.
예. 어. 저게 이제 와드 지워지는 게 빨리빨리 안 지워지고 무조건 터져야만 지워져서 그래서 좀 빡세던데.
맞아, 맞아. 그렇게 바뀌어가지고.
아, 또 바뀌었어?
예.
근데 나 용무가.
근데 요무 다음에 뭐 가세요? 뭐 기회 같은 거 하세요?
기회나 뭐 그런 거 가야죠.
요무 기회.
응.
뭐 밤끝이나 뭐 세릴다 이런 느낌으로.
어허. 라인 걸려있으니까 여기를
오.
어.
잡을만 하지 않을까?
잡을만한데, 이거? 점프 아끼고. 오, 깔끔.
와, 근데 진짜 세다.
깔끔.
와.
아니, 근데 되게 유동적인 게
고립이니까.
예.
위에 캠프 그냥 스킵하고 가버리네.
어, 그치. 나도 이거 갈 줄 몰랐어, 솔직히.
근데 여기 삼거리에 와드 있으면 어떡해요? 그냥 뭐 한 턴 그냥 어.
근데 오로라 궁으로 스타트하면 약간 이미 라인 걸려서
아.
아,
데스각이니까 이거는 이제 그냥 아, 그런 느낌.
이게 보는 각이 좋다.
네.
어. 와, 카직스 생각보다 개세네.
아, 근데 그러니까 초반부터 센데 엄청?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 신도 일 대일 고립으로 만나면 어지간하면 그냥, 할, 그냥 할만해. 막.
아, 이길만 해요?
아, 이길만 하죠.
아, 육 렙이라도? 육 렙에도?
육 렙, 육 렙에도 이길만 하지. 그냥 하게 돼.
그럼 단점이 뭐예요, 카직스는?
어.
어, 한타가 좀 안 좋, 어쨌든 챔피언이 암살자니까 체력이 적, 적어서 이신이 지금 대충 차.
아, 한타, 아, 아, 한타 할 때.
유충 먹고 있으면?
이거는 빨리 한번.
오.
어, 용으로.
근데 뭔가,
왕 선생님이 그 두 번째 진화 더블유 찍어요? 알, 알 찍어요?
에, 더블, 더블, 더블.
아.
알은 거의 마지막.
아, 세 번째 때.
예.
야, 이거 딱 용 바로 쳐서 먹으면 되잖아. 잘하면 들어올 수도 들어오기 힘들어.
어, 그냥 들어오기 힘들긴 해.
자기가 지키러 간다. 아,
왜냐면 내, 제 캠프를 정확히 얼마나 털려있는지 모르니까.
아, 몰라.
그리고 자기는 또 유충에 턴 썼고, 카직스라서 카정하기가 조금.
아, 근데 생각이 되게 유연해.
아, 카이사가 조금
진짜. 안 돼?
근데 그건 맞아요. 솔랭에서 재미는 이진하긴 해.
이진아는 좀 양악용이죠, 솔직히.
아, 예.
재미라기보다 그것도 그 동tier에서 하면 재미없을걸요. 왜냐면 양악이 안 되니까. 양악이 개재밌어, 일 호.
그쵸, 그쵸. 이 로 양악이 재밌죠.
예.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삼 렙에 이 찍을 때도 있어.
어? 아니 이거 집 안 가나요?
집 가죠. 여기 시야만 뚫고.
아, 시야 지워주고.
와, 피가 두 개씩. 맞아요. 신발은 언제 타이밍 올리세요?
아, 조합 보고 이제 가죠. 그러니까 상대 씨씨가 너무 많다. 그럼 바로 신발 올리죠. 저는
아, 이거, 이거로.
아, 그럼 교수님 일단 게임하시고 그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진짜로. 그러니까 일단 첫 코를 아까 떡, 첫 신발 떠가지고 헤르메스의 value가 진짜 좋다. 그럴 땐 헤르메스 가세요. 그건 되게 좋아요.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그냥 이코 똥신에서 올리는 게 낫습니다. 예, 진짜로.
알겠습니다.
예. 너 깔끔.
와, 이거 킬.
근데 방금 궁극기는 이제 속, 속도 때문에 이속.
아, 그것도 있고 리신이 여기 있을 만도 해서 리신 감안하고 간.
아, 이속, 이속 때문에.
아, 이거는 그냥 bottom 한번 띄워주는 건가요?
레이스보다 이제 그게 더 기대값이 높으니까 더 안 밟았죠. 노공이긴 한데
이런 리신이 위쪽이다.
아, 왜 마지막에 위였으니까.
어, 와.
와, 야, 이걸 맞추네? 날라올 수 있으니까?
죽냐?
우와!
그만 움직여야 돼. 그만.
와.
우와!
아, 이거 스킬 분배 너무 깔끔했는데 이거.
우와!
여기서 더 이상 가면 안 돼. 왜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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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덫이 있으니까.
덧! 덧!
야, 이게 사부님인가?
왕사부님! 이게 왕사부야.
이게 너신인가?
왜 되냐?
캐리 알았어.
아, 그것, 아, 그것도 맞, 그것도 맞아.
아, 아니야.
아,
아, 이거 아, 아니야.
아, 인정. 맞긴 해.
아, 아, 아니에요.
아,
맞긴 해. 어, 인정.
아, 예. 아, 예.
아, 그것도 맞아.
레오나 말 안 되긴 했어
네.
아, 그것도
네, 네, 네.
저거. 어, 인정.
네.
맞는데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여기서 레이스를 안 먹고
아. 음.
네.
제가 이 포지션에 있으니까 레오나 이제 칼을 꽂, 꽂을 수 있는 각이 나오잖아요.
아,
아, 그러네. 이거 나, 나, 나였으면 나 진짜 백 번 하면 백 번 다 레이스 먹었을 것 같아.
인정. 나도.
아, 이 턴에서 그냥 써주는구나.
아, 그러니까 보니까 나는 느낀 게 있어.
뭐야?
와, 나 무선 마우스를 쓰고 있네, 생각해보니까.
어? 어?
어, 저,
어?
어, 적응하신 것 같은데 이제?
어, 저, 어, 저거, 어, 근데 이걸로 바꾸셔도 될 것
어, 잘
아,
같은데요?
바꾸셔도 될 것 같, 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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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어, 예.
적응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나 이거 뭐냐? 다행이다.
와, 어.
와.
와.
와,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저 이거 선만 지금 낄 수 있을까요?
어, 네네네.
Q 쓰고 갔으면 데려갔을 것 같은데. 까비.
아, 근데 나 보고 느낀 게 캠프에 집착을 안 하신다.
네.
되게 유동적으로 항상.
음.
난 솔직히 좀 캠프충이라 이 캠프를 스킵하고 갔을 때 안 됐으면 나 좆되는 거 아닌가?
음.
근데 해봤자 한 캠프다.
약간 이. 아, 오케이.
저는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건 나도 잘 모르는데.
bottom 라인 보고 아 이거 가야 되는 라인인가? 어, 그거를 다이브면 보이는데 그게 다이브도 아니고 하는데 갱킹각을 보고 가는 게 어렵, 어렵던데.
그러니까 나는 이거야.
네, 저도.
안 가, 그러니까 안 가면은 한 십의 이득이 있다고 생각해.
<laughs>
예.
근데 가, 가서 통하면은 한 십오야.
예.
그럼 그냥 십을 선택하는 거야. 안전빵으로.
어, 그 정도.
근데 우리가 그걸 몰라서 그래.
아니, 근데
십오인지 십인지 그거를.
아, 그런가? 한,
십오에서 십오면 먹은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럼 한 이십이면 가는 거고.
어.
한 삼십?
삼십?
십에서 삼십? 아, 근데 이게 아, 그거는
근데 그걸 모르니까 우린 또 삼십인지.
그치.
맞죠.
그치.
그,
근데 그건 이제 짤수지. 모를 수밖에 없는.
어?
아, 궁이 아직 없을 거라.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여기서 싸웠잖아요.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 또
아, 그런 거, 아.
싸웠.
매장 시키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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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왜?
아, 너무 위험해 보여가지고, 이가 없어서.
어, 이거.
아, 아, 쓴 것까지 계산하신 거구나.
없을만. 그리고 제가 점프 있는지도 모르니까 상대는.
근데 죄송한데 같이 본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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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아니고.
<laughs> 어, 하시던데? 아, 안 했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위험하다겠다 싶어가지고.
예.
어, 스마 잘못 썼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건 아니죠.
근데 이거 싸워야 돼요.
뭐 잘리신 줄 알았어요. 아!
와!
와, 내 스킬 다 빠지고? 그니까?
무릎이 안 떴네. 저 죽었고.
당했습니다.
와!
어.
어, 아, 아깝다. 노플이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요? 아이.
왕사부님!
아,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왕사,
잡으면, 어.
어, 막혔다.
아니, 왕사부님.
네네네.
저 진짜 실망했습니다.
마무리.
어, 왜죠?
왕사부님이 아닌 이분한테요.
<laughs> 왜요? 왜 나야?
아니, 왜요?
왜 나야?
아니, 왕사부님, 저희 아까 계속 말한 게 저희는 싸우면서 솔직히 스킬은 맞출 수도 있고 못 맞출 수도 있고 피할 수도 있고 못 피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어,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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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맞죠.
근데 자꾸 할 때 저를 쿡쿡 찔러요. 그러니까 왕사부님께서 스킬 하나 못 피할 때마다 저를 쿡쿡 찔러가지고 그 저는 와 이게 지금 어 이게 지금 이걸 배울 때가 아닌데 우리가 자꾸 이런 혼란이 옵니다, 왕사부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게 제가 방금 스마 그 블루 그거 빼고는 뭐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왜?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 말고도 오로라한테 그거 스킬 뭐 그거 맞으니까 바로 쿡쿡 찌르더라고요 저한테.
저 아니에요, 근데.
누구 누구 뭐 맞았다는 거지? 나 뭐 분간이 안 간다.
아, 근데 저는, 저는 근데 그거였어요.
아 오라 아 오로라가 누가 뭐, 뭘 누가 썼는데 피했을 때 뭐 있었는데? 어.
어호이야.
저?
죽나요 저 이거? 어, 피해졌네. 아니, 왜 이렇게 약해 근데?
저 잘한다.
<clears throat> 이거는 재수 없으면 뭐 재수 없는 각은 없긴 한데.
네.
근데 이거 뭐 죽어도 해야 될 거. 와!
이야!
아하, 예, 예.
아, 잠깐만요.
네?
저는 이런 걸로는 왕 선생님 억까, 억빠하고 싶지 않아요.
그죠?
왜 방금 거를 솔직히 우아까지는 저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왕 선생님 이거 저 솔직히 아니 피넛이에요.
아니, 근데 잡는 건 당연히 피해가지고 그거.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히 저기서 피할 각 보죠.
근데 너, 너무 엄격한 건 아니에요. 아무리 프로라고 해도 잘한 건 칭찬해줘야죠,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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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죄송해요.
네, 맞죠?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그쵸? 사부님.
그니까요.
아, 그래!
아니, 아, 또, 아, 또 나야?
아, 잘한 거 잘했다 해줘야지, 프로. 스킬 못 맞춘 사람 또 뭘 또 나.
<laughs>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지영 죽었네.
뭔가 갑자기 또 힘들어졌다.
어, 되게 조용히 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뭐 저랑은 관련 없는 것 같아서 뭐 상관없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구요. 어, 이거,
이사형이 조금 세네요. 이게 리신은 상관없는데 카이 저 카이사는 상관있어.
카이사가 좀 어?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빨리 마무리해주면? 와우, 맞추면? 와, 맞췄다. 와, 야, 그래도 먹었어.
와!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와, 근데 개세다.
아, 개세긴 하네.
세긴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왔다, 뭐, 무빙 봐라.
어, 헤르메스 아니긴 한데. 어, Q
아, 이거 리신 잘했네.
아, 까비.
아, 게임 이기려면 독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리신 실드?
다이애나, 야스오,
다이애나, 야스오,
아이에나 야수. 아, 다 있네
카이사.
카이사, 어까지.
쉴드.
게임은 이기려면 많이 지저분해가지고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오,
어,
이기려면.
어떤 식으로 좀 풀어나가실 생각인가요, 왕 선생님?
어, 그냥 이거 뭐 최, 최선을 계속 다하는 느낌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잘렸네. 아, 이거 좀 큰데?
오, 다행이다.
죽나요?
오.
와,
조금 답이 없네요. 조금 조금.
아, 네, 선생님은 이게
왕
어, 잠깐만요.
그냥 그냥 이기죠.
선생님인데 이런 게, 예, 예.
뒤로 나오거든요? 그치, 맞, 맞춰야 돼 이거는.
아! 야!
이거 선 넘었지 이거.
잘한다.
어, 맞아 맞아.
어? 아, 근데 자꾸 어해요, 여기 이상호
어,
아, 제가요?
학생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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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요?
어, 이, 이 다이애나 이도 썼는데? 살 것 같은데 다이애나?
와!
와!
이걸?
아니, 나 이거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각인데?
아, 이걸?
어?
어, 사냐?
와, 이걸?
그러니까 더 때문에.
어, 진짜 생각도 못, 왜 안 줄도 몰랐네.
아니 다이애나 이는 다이애나 센 기능이 진짜 계약하니까.
예. 아.
근데 방금은 때를 썼어야 됐어요 여기서. 왜냐면 리신이 죽어있고 백스가 궁으로 이 리셋되는 챔피언이니까.
아.
그러니까 살짝 승부 건 거네요 이거.
어.
약간 살짝 분리해, 분리해서 해야 되는.
뭐 이건 해, 해, 하면 그냥 이 싸움 일어나면 thank you.
어, 저기서는 와.
에... 어, 혹시 용으로 안 가시는 이유는 위에 거 어차피 시간 바로 못 쳐서?
아, 삼용으로는 게임 어차피 못 이길 것 같아서 그냥 이거는 사이드 자르는 게 나을.
아, 사이드 자르고 사이드 자르고 top 일 차?
아, 하고 야스오를 보겠다.
음.
어, 그러게 이거 일자갱도 되겠다.
어, 근데 지금 핑와 있어갖고 힘들지 않나? 어, 일자로?
일자갱도 되죠 이거는.
어?
야,
와.
와.
잡지? 잡아줘야 돼 근데. 어우, 네?
아, 까비. 와, 근데 백스 존나 잘하는데.
와. Q, Q 맞추면 됐다.
백스? 아,
아, 잠깐 Q 한 번 더 맞추면
스턴 될 때?
될 때. 와!
아, 백스 존나 잘하는데 누구야?
와! 와!
미쳤는데?
와, 지렸네 이거?
힐에 있나?
레오나 백스가 미쳤는데?
어.
진짜. 스킬 다 맞추는 것 같은데?
어, 천상계 애들 진짜 개 잘한다.
존나 잘.
우와.
일단 용을 안 가는 게 좋은 기대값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예.
아, 그러게요.
드네요.
아, 그래.
조, 좋은 판단이었네요, 이게.
꽝 싸우면은 그거라서.
<laughs>
어우씨, 나 죽는 줄 알았네.
아, 그냥 그냥 용 너희 가라 하고 원래 top 끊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냥?
어, 이 상대가 용을 선택하면은 그냥 top에서 야스오 자르고 일 차
근데 top이 만약에 그냥 더 라인 안 하면요?
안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그럼 손해긴 해도 그냥 어쩔 수 없는 걸로 그냥
음.
어, 어쩔, 어, 어쩔 수 없죠 뭐.
넘기는 거예요? 아,
근데 용 싸움 하면은 질 것 같으니까 간 거라서
아.
음.
일단 애초에 간 거 자체가 여기일 거고.
오. 와, 근데 카이스 진짜 잘 컸다.
와, 카직스 마렵다.
말 안 되긴 해, 지금.
해보고 싶다, 카직스.
얘 리신이 지금 위포 잡았으니까 이러면 용을 할 수
어, 근데 그때 옛날에 솔랭에서 한번 만났잖아, 우리 상호야.
아, 맞다.
그때 나 상호 카직스한테 졌는데.
저희 맞아, 저희 솔랭에서 한번 만났었습니다.
에, 옛날에 나 한번 만났어.
예, 예.
진짜예요?
제가 카직스로 탈탈 털었습니다. 탈탈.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팀은 쩔더라고. 진짜. 아, 나도 나쁘진 않았잖아, 알지? 리신으로 그때.
나쁘지 않았어.
어.
어, 이 구도였다.
어, 약간 이구도였어요. 어, 리신 대 카직스였어. 와! 와, 이것도 이- 와.
와.
아, 덧밟아가지고 잠깐만요.
와, 쟤 못 들어온다.
와, 아니 근데 교전 미쳤는데 여기?
와. 와.
어, 맞았다. 나.
와. 다 봤죠?
아, 백스 뭐야?
와. 어, 백스 잘하긴 개 잘한다. 백스.
아, 그 레오나 여는 게 말 안 돼. 근데 여기.
와. 진짜.
아, 나도 여기 이런 저런 백스 레오나랑 하고 싶다 게임.
저도요. 진짜 저도요.
음, 우리 더 잘할 수 있는데 그치?
근데
맞 우리도.
예.
근데 그거는 불가능한 게
예.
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지금 당장은.
괜찮아.
왜냐면은 같은 티어에 안 있으니까.
이래서 울었구나.
아, 동아가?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와.
저는 아!
빈말이라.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아, 저 Q 썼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아하 까비. 아, 저 누르긴 했는데
맞아 맞아. 예, 맞아. 빨라가지고. 진짜 세다.
우와, 데미지 봐.
와.
두꺼비까지만 먹고 이제 top mid를 가야 되니까 자, 상태포 먹고. 왜냐면 두꺼비까지 빠르잖아요.
아, 저거 느리니까.
뭐 하나 하나라서.
네, 하고 싶대.
오, 이거는 근데 나와 있으니까.
사이드 한 턴 더 쓰기? 한 턴 더 쓰기?
저 죽나요 이거?
아, 절대 안 죽어요.
고립.
절대 안 죽어요. 어. 근데 뭐 근데 이건 뭐 다 뺐어 다이애나.
와, 근데 쟤네도 잘해.
음, 맞아요.
아, 이렇게.
음. 음?
어, 어.
아, 아니 근데 왜 자꾸 어를.
이 마우스 이슈가.
아, 아, 예, 예, 아, 예?
아, 이거 마우스 때문에 그러는 건데 너무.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왕 선생님,
아, 왜 이렇게 우리 스승님한테만 엄격해.
아니 그게 아니라 왕 선생님이, 왕 선생님 본인이 어 하길래 저도 같이 이제 호, 호응한 거예요.
<laughs> 본인이 진짜.
아, 보, 아 다시 보기 끊어보세요. 아, 자, 아니, 본인이 자기 자신에게,
아니야, 스승님이 하시긴 했어요. 근데
에이,
에, 에, 선생님이 자기 자신에게 어 했다니까요.
스승님이 하시긴 했어요. 네, 그건 맞아요.
저 리액션 호응한 거예요, 그냥.
에이, 제가 뭘 또 그
스승님, 어, 했는데,
다시 보기
다시 보기,
아, 하긴 했는데.
끊어.
아, 그니까, 아, 그게 아니라 다시 보기까지 뭐 할 필요가 있나
다시 보기 끊어요. 아, 아,
아, 그런 거 알지.
해가지고.
야,
에, 다시 보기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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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저희 사이에.
일보소.
이야, 우와,
와, 아는 개념이.
음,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이제 엘씨케이 어떻게 보면은 십오 년 동안 보고 있었죠.
네.
아이고야,
다이냐가 존냐가 안 날. 오.
와,
우와,
잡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잡.
카이사 Q만. 어, 칼 Q래.
와, 그거까지 계산?
와,
아니 Q래. W. 에이.
더블유, 와.
와.
해야죠, 해야죠.
그러니까
아, 그거까지?
반드시 해야죠.
혹자들은 이걸 보고 아마 와 피넛 피지컬 지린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찐들은 알아요.
그쵸.
아, 이건 뇌지컬이라는 거예요.
뇌지컬이죠, 이거는.
뇌지컬에서 나오는 피지컬.
아, 야, 카이사 더블유까지?
이야, 예, 예.
네, 이런 걸 해야 상대 스킬을 염두에 둬야, 예, 좋으니까
아, 스승님은 개인하면 뭔가 되게 쉽게 쉽게 하실 것 같아요.
오, 맞아.
뭔가 느낌이,
깔끔한 뭔가 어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깔끔해요. 개인함이 되게 깔끔하세요.
그러니까 약간 스타로 치면 나야.
어, 이게 아, 또 공감대 형성.
나도 일을 스타로 하지. 개인하면 깔끔주의. 아니, 진짜로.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시끄럽게 하는 사람도 있어.
예.
나도 빠른 사람들 막 사, 오백씩 나오니까.
음. 이건 불필요한 화면을 안 찍어서 그래.
어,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불필요한 뭔가 무빙이나 그런 걸 이거 뭐야? 화면을 이요! 와, 이 끝까지 아끼는 거 좀 보세요.
길 뭐야?
와.
잠깐만요.
어, 이거. 어, 더블 뺐고.
어어 죄송합니다.
아.
아 나 왜 나 근데
아, 좀 그만하세요.
<laughs>
아 나
아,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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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나
아, 아, 맞죠, 맞죠, 맞죠.
아니 이거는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니 나 아니 나
방금 듣죠, 방금 들었죠.
이거 아니야.
아 나 죄송할 게 없는데 지금 습관적으로 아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자꾸 옆에서 아, 아 하니까 스킬 하나 가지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반사적으로 그게 나온 거라서.
예, 예,
아 진짜 저 이거 반사적으로 나와서 반사적으로
예. 예.
아, 예.
빨리 잡아줘야 그래서.
못 쓰니까 어, 너 이거 간, 가나?
네. 근데 얘가 이가 있어가지고 못 죽일 것 같아.
아, 이로 한번 빨란 마인드. 빨라 빨라가네.
얘 저, 저, 저 친구가 저 친구 못 잡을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바론을 먹고 싶은데 못 잡았나 니달리? 아 잠깐만요.
어, 뭐, 뭐예요?
해볼만한가?
뭐였어요, 방금은?
잠깐만요. 아 이거 여기 타, 탄 거 보려고 봐야죠 뭐.
아, 어, 뭔가 원코도 주는 것 같아. 실수해도.
맞아요. 와.
와, 와, 어, 어,
와. 와. 와.
어,
<laughs> 아 예?
아니, 왕 선생님.
어?
아 예? 아 복사가 좋긴 하네요.
와.
근데 이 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레이스 안 먹고 정, 저 bottom 간 거?
와. 네. 아까
그냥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나 아까 나 이게 보고.
와.
나이스. 어.
이야, 왕 선생님.
아
케리아가 명예 주는지 한번 보죠. 저 밑에 눌러서 케리아가 명예 주는지.
아니 이거 명예를
어?
어, 야!
아!
캐명남, 캐명남. 케리아가 명예 준 남자.
아, 케리아님의 명예까지.
와.
저 딜량 딜량 이 등 정도 봅니다. 아
와!
와.
마지막에 그 두 명 잡았을 때 넣어가지고 이 등인가 봐. 여기서 이거 잡고 이게 지금 상대팀 시야, 상대팀
네.
예,
시야란 말이죠.
네.
예, 예,
상대팀 시야.
네.
이제 이제 보통 여기로 많이 사라졌으니까 뭐 칼부나 뭐 이쪽 정글이라고 생각할 텐데
네. 칼부 먹는다고 생각하겠죠. 네.
예.
상대는 지금 여기 레오나만 보이고 레오나 위에 궁 쓰고 왔고 하니까 뭐 카직스 궁도 썼고 좀 생각 안일하게 생각할 만하고
네. 음.
저거 일부러 윗무빙하고 시야 그 지워질 때 해서 아래로 내려간 거예요?
기다렸던 건.
여기서도 그냥 위, 위, 윗무빙 쳐놨죠.
어. 아니면 아니면 어디 갈까 고민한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미녀 미녀 사라지는 거 기다려서 간 거야.
알고?
그러니까 왜 이거 bottom을 가냐면 일단 레오나 노궁이잖아.
어.
네.
예.
그리고 상대 bottom이 잘 컸어.
예.
네.
그럼 카직스가 없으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개세게 하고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싶어요.
세게 하고 싶죠.
내가 만약 bottom이야.
근데 그걸 그걸 그럼 미드 교전하면서 다 설계한 거예요,
와, 그 생각한 거예요?
미드 교전에서 레오나가
벌써?
예.
궁을 썼으니까 그리고 정글 위치도 위, 위였고
예.
오.
그러니까 이제 가는 거죠.
이게 근데 이거 재능 아니?
와, 근데 이건 무조건 통한다.
이게 재능 같은데?
이게 그 우리가 말했던 그 미친 설계야, 사실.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설계긴 해. 말 안 되는 솔직히.
와.
그리고 이게 설령 이거 못 먹고 뭐 뺏겨도 뭐 안 뺏길 확률 높은데 반대쪽에서 뜯겼어도 또 뜯겼어도 반대쪽에서 뭔가 하고 있으면 또 다음 캠프 나올 때 있잖아요.
예.
그때 도착하면 또 그건 또 손해도 아니야.
아, 아, 아까
이걸 로,
어.
알려주신.
살짝 low risk high return 느낌인가요?
이건 개 로우 리스크죠.
어, 뭐 칼부 하나 그냥 딱이니까.
네.
네, 이거 카이사가 좀 플래시를 빨리 쏘줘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궁하고
아, 좀 무빙 친 다음에
에.
예, 뭐 하고 해야 되는데 아니면 조금 궁을 멀리 타거나 뭐 그랬어야 되는데 뭐 안 됐네요.
불. 아,
산 거는 운, 운이고.
아, 운 아니죠, 실력?
와.
근데 이제 삼룡 때, 그러니까 제가 어디가 top, top, top
아, 이런 게 설계인데 진짜. 삼룡 때, 어, 아, 이거,
예,
갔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탁 간 거. 예, 이것도.
네, 여기 싸움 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여기서만 보면은 그냥 비슷비슷하거든요, 게임은 자체는.
예. 예.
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삼룡 싸움을 해서 이기면은 이겨요. 게임을 이기면 이기는 건 맞는데, 근데 지면은 아예 져.
네, 예, 예, 예.
뭐, 뭐라 해야 되지?
아, 돌이킬 수가 없는, 여기서 끝 지면,
돌이킬 수가 없다 해야 돼. 그리고 상대는 저는 이제 카직스고, 카직스니까 이게 양 사이드에 개입하기 좋잖, 암살자니까.
예. 그쵸, 그쵸, 그쵸.
어.
암살자니.
그래서 여기 얘네가 그리고 여기 시야도 먹었었고 그전 한타 때.
예.
그래가지고 그냥 아래로 안 가는 거예요.
뭔 말이야, 이거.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약간,
여길 가야 게임이 이길 확률 높아져. 나
근데
아, 아래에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면 만약 야스오도 똑똑하게 해서 얘네도 그냥 야 우리 욕 먹을 테니까 야스오도 조금 갈 수 있으니까 사려 해가지고 사리면 그냥 그냥 그대로
용으로 이기는 확률보다.
그대로 그냥 top 미는 거고.
그럼 일 차 깨고 끝이죠, 상호씨.
어, 다 미는 거고 그냥.
예, 왜냐면은 <laughs>
아니, 그거, 아니, 그러니까 질문 수준이.
아니 이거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살이면 당연히 일 차 깨고 끝이죠.
아니 이거.
그럼.
세 번째 용을 먹혀도 게임이 안 끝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예.
그쵸.
상대 이걸 먹었을 때 삼용이면은 좀 얘기가 다를 수는 있는데, 그때는 이제 저울질 할 때 좀 더 아, 리스크를
예.
아.
짊어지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먹혀도 상대 이용이니까 어 그렇게 게임에 막 크리티컬하진 않아.
예.
근데 뭐 만약에 막 상대가 막 지금이 사용턴이다 이러면 용 갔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용 같죠.
그쵸?
그러면 그러면 예.
에. 야, 뭐냐, 이 감정이 지배되면 안 돼. 그쵸, 상호야?
맞아.
항상.
근데 우리 감정이 지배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새끼가 내 레드를 털어?
아니, 감정이 지배가 안 됐지?
네가 감히? 이거 딱 그 이게 딱 그 마음속에 배제 딱 돼 있어 이게.
음. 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난 이거 네가 아닌데.
뭐야?
아, 우리 팀 짜증나네. <laughs> 아, 이거
<laughs>
<laughs> 아 아니 근데 저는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하나 봐도 될까요?
안아주네. 아, 짜증나 죽겠네 이거. 어, 어? 잠깐만, 새로운 시선?
왕사부님.
네.
왕사부님 보고 깨달은 게 하나 있어.
뭐죠?
지금 왕사부님 게임 보면 단 한 번도 팀원이 못한 거에 대한 지적이 하나도 없어요.
어, 아 저도 하긴 해요.
근데 이, 이게
근데 억바, 억바 거르고 제가 덜한 건 맞아요.
네. 어.
근데 별로 애초에 그냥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어.
야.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도 돼?
음.
네.
너도 많이 남 탓 안 해.
어? 살치살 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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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치살 있어요.
아, 있어?
살치 안심 있고 다 있어. 등심 있고 꽃등심 있어.
상호 진짜 남 탓 아예 안 해. 이상호 진짜 아예 안 해.
미쳤다.
아니, 그러니까 다른, 야, 내가 훨씬 많이 해, 너보다 남 탓.
형! 게임 돌려봐. 아 게임 게임 돌려봐.
남 탓 많이 한 사람이 나하고 솔직히 상호는 많이 안 해.
게임 돌려봐. 우리가 형 진짜 진심으로 지금부터 정윤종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 한번 해봅시다.
어.
You take the